예, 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가입니다. 제가 여기 스티로폴 박스에다 상추 씨앗 파종했었거든요. 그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뽑아가지고 상추 모종을 했습니다. 아직 어리기는 한데 너무 빡빡하게 있어가지고 좀 솎아졌네요. 그래서 이렇게 모종을 해줬습니다. 이웃에도 좀 나눔해주고 그랬네요. 시금치 <laughs> 시금치 아주 요즘 맛있게 먹고 있어요. 한 두 번 뽑아서 국 끓여 먹었던 것 같아요. 대파 이쁘게 잘 자라죠? 여기다 이제 고추를 심으려고 지금 거름을 묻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고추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고추는 한 5월 5일 그때 좀 심어야 될 것 같죠? 요 아이 미니 염자. 요 아이는 썬로즈인데 겨울에 많이 안 좋아졌어요. 이게 꽃이 피면 썬로즈도 이뻐요. 요 아이도 염자입니다. 요 염자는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. <laughs> 이뻐요. 아주 작년에 작은 거 사왔었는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와송. 와송도 아주 초록초록하니 이쁘게 나오고 있죠. 실루엣입니다. 비 맞아가지고 빗물을 잔뜩 머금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릴리시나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. 이 아이는 장미허브. 장미허브 이건 나눔 받은 건데 많이 자랐죠? 부추 보세요. 부추 이쁘게 잘 나오죠? <laughs> 여기 우리 멘도사. 이 아이 홍포도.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펜덴스랑 누비네크리스랑 합식해줬어요. 이 아이 목베고니아 꽃핀 거 보세요. 아주 꽃이 이렇게 소담스럽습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 미인, 성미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아이는 방울복랑입니다. 방울복랑. 요 아이도 미인인데 요 목대 좀 보세요. 목대가 이렇게. 이것도 염자입니다. 염자. 요 양쪽에 또 같은 아이예요. 요 가운데는 백봉. 요 라울 겨울에 합식해 준 거. 제가 만든 수제 화분에다 이렇게 합식해 줬습니다. 아유, 쪼꼬미들. <laughs> 비가 와가지고 이 아이들은 집에서 키우는 아이들인데 옥상 아직 안 가지고 올라가거든요. 비가 와가지고 아래층에 내놨어요.
예, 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가입니다.
아, 요 상추도 이제 남은 거 마저 이식을 해야 되는데 이식하다가 지금 힘드네요 이제.
어제 낮에부터 비가 아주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나와서 여기 상추 여기다 씨앗 파종했던 거 이렇게 뽑아가지고
그래서 잠시 쉬는 타임입니다 지금. <laughs> 그래서 영상을 잡았어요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
여기다 이렇게 모종해 줬습니다.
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
지금 모종 더 해야 되는데 좀 쉬었다 하려고.
행복한 오가였습니다.
<laughs> 저희도 모종하고 또 이웃에도 좀 나눔해주고 이렇게 해서 하고 이만큼 남았습니다.